이쪽에는 세라핌이 있다면서 요크가 자신만만해하고 있는데요. 신세계 에그헤드섬 근처에는 버스터콜을 뛰어넘는 국가전력급의 소집명령으로 수많은 해군들의 모습과 함께 아홉 명의 새로운 중장들과 해군대장 키자루가 대기하고 있었죠. 군함 안에서는 오로성이자 과학방위무신 세턴이 사황 루피가 베가펑크를 인질로 잡고 있다는 가짜뉴스를 보고 좋아하며 실제 상황은 어떤지 도베르만 중장한테 물어봅니다. 연구층에는 베가펑크 본체를 포함한 분신들 전부와 세라핌들, 사황 밀짚모자 일당과 루치 일행이 같이 있으며 다른 사이퍼폴 병사들은 센토마루가 이끄는 파시피스타한테 붙잡혀 있다고 설명하자 뜬금없이 세턴은 섬에서 일하던 놈들은 어디 있냐면서 모두 죽여버리라는 명령을 내려버렸는데요. 밖에서는 마리조아에서 전보벌레 신호가 탐지됐다고 키자루한테 보고하는 해군의 모습과 함께 요크의 전화가 걸려오는데 자신이 베가펑크 본체 스텔라의 배신을 가르쳐주지 않았냐며 본격적인 오로성들과의 협상에 들어갑니다. 요크는 주변에 몰려온 함대는 뭐냐면서 나랑 전쟁이라도 할 거냐며 너희들이 원하는 마더프레임을 만들 수 있으니 철룡인으로 만들어달라고 요구했지만 원하는 대로 해주겠다는 오로성들의 요구에 뜬금없이 그렇다면 나를 살려달라면서 울먹이기 시작하는데 루피는 요크한테 무슨 짓을 해버린 걸까요?